여러분, 이 차량 진짜 멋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차량 내부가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진짜 이 시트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신차급이랑 다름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해요. 보이시나요? 진짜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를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팔이라고 적혀져 있고 이렇게 조화가 정말 잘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에요. 진짜 이 차량 너무 멋있습니다. 여성분들이 타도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주행하시는 거 좋아하시고 달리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적극 추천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안에도 정말 깨끗해요.
엠씨TV.
안녕하세요. AMC모터스 이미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구 년 비엠더블유에서 처음 콘셉트카로 출시되었으며 이천십사 년에 본격적으로 양산형 모델이 판매가 시작된 하이브리드인 차량인 BMW 아이팔 로드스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와, 외관으로 봤을 때 정말 멋있는 차량이에요. 차량 상세 제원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삼월 육일에 최초로 등록된 BMW 아이팔 로드스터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데요. 이만 오천이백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한 연식 대비 정말 작게 주행한 신차급 차량으로 보험 이력 전혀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이며 성능 점검표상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도장이나 도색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차량이에요. 영상 촬영 당일 판매하는 가격은요, 일억 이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유튜브 영상 보시고 문의 주시면 내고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엠씨TV.
먼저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예쁘고 세련된 스포츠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출시가 된 직후 해외에서 생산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서 예약을 하고 한참 기다려야 할 정도로 인기가 대단했던 차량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국내에도 열 대가 우선 사전 예약을 받았는데 삽시간에 예약이 완료되었던 아이팔 차량이죠. 오늘은 그런 BMW 아이팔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디자인과 가격, 제원 등 다양한 정보를 총 정리해놨으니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유튜브 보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일단 외관을 지금 천천히 살펴보고 있는데요. 고가의 슈퍼카에서 볼 수 있는 butterfly door가 탑재되어 스포츠카, 그리고 슈퍼카라는 인식을 줄 수 있는 아이 팔 로드스터 모델은 사실 엄밀히 말하면 슈퍼카는 아니지만 슈퍼카의 외형을 갖춘 하이브리드 스포츠카 차량입니다. 특히 고급스러움은 기본이고 유선형의 디자인으로 공기 역학적 설계로 곡선미를 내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거기에 무광 블랙의 wrapping이 시공되어 좀 더 강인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체는 body on frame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전방에는 전기 모터, 후방에는 일 점 오 리터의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요. 센터 터널에는 배터리가 탑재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친환경과 스포츠카의 조합이라 절대 일반적으로 생각하지 못할 구성으로 나온 아이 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체를 풀 탄소 섬유로 제작해서 전체적인 중량을 감소시킨 것과 더불어 모든 라이트에 엘이디 조명을 탑재했으며 헤드라이트는 레이저 라이트가 탑재되어 밝은 시인성을 확보하는 차량이에요. 또한 외장 카본 body kit이 시공되어 좀 더 강인하면서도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 차량의 장점입니다.
엠씨TV.
여러분, 이 차량만의 장점이 있는데요. 진짜 눈에 확 띄는 디자인이 있습니다. 먼저 이 body kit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패턴이 정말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요 앞에도 있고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세하게. 아래편에도 보면은 같은 패턴으로 지금 이렇게 튜닝을 해 놓으신 거고, 위쪽에서 봤을 때도 통일성이 있어요. 사이드 미러도 그렇고, 그리고 뒤쪽으로 가면 여기에도 이렇게 예쁘게 이 스포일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튜닝을 해 놓으신 상태예요. 차주분께서 정말 센스 만점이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굉장히 예쁜 차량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트렁크 공간 살펴볼 건데요. 딱 뒤쪽에 보시면은 아담하게 트렁크 공간이 있습니다.
정말 아담하죠? 이 차량은 주행하기 좋은 <laughs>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그럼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문짝에 손잡이가 없습니다. 손잡이가 없는데 이렇게 홈이 있어요. 보면은 문이 진짜 신기하게 열려요. 짠! 너무 신기하죠? <laughs> 또 이렇게 열리는 거 이제 탈 때 주변의 시선이 느껴지겠죠? 어, 진짜 멋있다. 와, 너무 멋있는데요? 빨리 달리기 좋은 느낌의 그런 내부인데 실내로 들어가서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여러분, 이 핸들이요, 전자식 핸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진짜 멋있게 이렇게 나오는데, 와, 진짜 운전하기 좋은 그런 그립감에 이 핸들도 차주분께서 튜닝을 하신 거라고 합니다. 너무 멋있죠? 소재도 카본 소재예요. 아, 진짜 멋있다. 어? 그래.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달릴맛 나겠다, 진짜. 아이팔 같은 경우는 통풍 시트가 따로 없는데 이 차량에는 있습니다. 이 차량에는 통풍 시트가 있고, 그 다음에 조작을 다 여기서 해주시면 되고요. 뭐 어려운 건 딱히 없어요. 그냥 다 단조롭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운전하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 아, 요거를 누르면 이제 위에 탑이 열린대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우와. 와, 개방감이 미쳤는데요? <laughs> 너무 멋있다. 와, 달리고 싶은 차네. 달리고 싶은 차야. <gasps> 너무 신기해. 여름에 무조건 이 차량 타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ambient도 지금 라인이 다 들어가가지고 실내가 굉장히 뭔가 가득 찬 느낌이에요. 뭔가 심심하지 않고 꽉 찬 디자인의 느낌이랄까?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주분께서 되게 컬러에 민감하셨나 봐요. 보시면 이 가죽 시트가 갈색 브라운으로 되어 있는데 촌스러운 브라운 색깔이 아니라 되게 스포티하면서 멋있는 색상의 가죽 시트예요. 요거 지금 보니까 스포츠 버킷 같은데요? 맞죠? 그래서 허리 라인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 그런 시트로 교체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태가 정말 신차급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엠씨TV.
여러분, 이 차량 진짜 멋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진짜 너무 멋있죠? 진짜 여름에 무조건 타고 싶은 차고 전기 하이브리드 스포츠카의 정석인 느낌이에요. 제가 느끼기에는. 어, 이렇게 뭔가 세련되면서도 어, 뭐라고 할까? 로보트처럼 멋있는 차량이 아이팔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와, 진짜 디자인적으로나 외관적으로나 정말 멋있어요. 이 차 누가 가져가시려나?
엠씨TV.
여러분, 이 차량 제가 느끼기에는요, 친환경과 스포츠카의 조합이 정말 일반적으로 상상이 안 될 정도로 잘 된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상세 제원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삼월 육일에 최초로 등록된 BMW 아이팔 로드스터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이만 오천이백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한 신차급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전혀 없고 성능 점검표상 완전 무사고 깨끗한 차량이에요. 영상 촬영 당일 판매하는 가격은요, 일억 이천사백구십만 원이고요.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시면 시원하게 내고 해드릴게요. 저희 에이엠씨 모터스는요, 차량 판매뿐만 아니라 매입도 하-, 하고 있으니까 차량 판매 원하시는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차량 문의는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카카오톡 에이엠씨 모터스로 채팅 문의 주시면 되고요. 엔카에도 이 차량 올려져 있으니까 차량 번호 검색하셔서 연락 많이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에이엠씨모터스 이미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와, 이 차량 진짜 너무 멋있는데요? 오.
엠씨TV.